하, 볼 게 없냐.
아, 형 물이 안 나와. 아, 형 물이 진짜 안 나온다고. 아, 형이 쓴다부터 물 진짜 안 나와.
뭐 물이 안 나와. 나와봐.
아, 진짜.
물이 왜 안 나와? 장난치지 마라.
자, 지금부터 문제를 맞출 때까지 문을 열어줄 수 없다. 자, 문제. 형이 못 소린 이유는?
죽는다 진짜. 열어.
1시간 추가요.
진짜 열어 빨리. 나 진지해. 열어.
땡, 1시간 더 추가요. 어서 정답을 말하라!
내가 히키코모리라서?
정답입니다.